지난 연말정산 때 환급 많이 받으셨나요? 저는 사백오십만 원 넘게 받았어요. 아주 달달했습니다. 드디어 올해도 연말정산 시즌이 왔어요. 정부에서 연말정산 미리 보기 사이트를 오픈했어요. 지난 연말정산 때 가장 도움됐던 게 주택 관련 공제였어요. 월세, 전세, 주담대 있으신 분들은 다 할 수 있어요. 오늘 주택 관련된 공제 내용과 주의사항도 같이 정리해 볼게요. 제가 작년에 만든 카드 사용금액 계산기가 반응이 좋아서 이천이십오 년 버전으로 리뉴얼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연말정산 미리 보기 화면이 살짝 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화면에 맞게 엑셀표 다시 만들고 계산식도 더 정확하게 개정했습니다. 매번 홈택스에 가서 로그인해서 보기에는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제가 편하게 쓰시라고 엑셀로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계산식 싹 바꾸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이 엑셀 파일은 신청하신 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신청 방법은 영상 끝에 설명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제 투자 결과 공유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투자 관련된 영상은 아니니까 제 투자 진행사항 짧게 공유드릴게요. 나스닥에 천, 미국 장기채에 이천, 이더리움에 이백오십, 트론에 오십 투자하고 있습니다. 총 삼천삼백 투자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백만 원 수익이고 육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장투에서 일억 찍어보겠습니다. 저랑 같이 장투하실 분 구독하고 같이 가보시죠. 자, 다시 연말정산으로 돌아올게요. 일단 연말정산이 뭐냐? 우리가 월급날이 되면 각종 보험료와 세금을 먼저 떼고 세후로 입금을 받잖아요. 이때 떼간 소득세가 정확하게 납부된 건지, 더 냈으면 돌려받고 덜 냈으면 징수해 가는 게 연말정산이에요. 그래서 연말정산은 아무리 잘 준비해도 일 년간 낸 소득세가 적거나 없으면 돌려받을 게 없어요. 연말정산 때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일 년 동안 낸 소득세입니다. 그럼 애초에 세금을 잘 걷지 번거롭게 왜 이렇게 정산을 따로 하냐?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두 가지 개념을 알아야 돼요. 바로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입니다. 소득공제는 세금을 계산할 때 기준이 되는 소득 금액을 줄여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월급을 안 받은 셈 치는 거죠. 최소한 사람답게 살려면 의식주처럼 필수적으로 써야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 금액을 빼주는 거예요. 신용카드 사용액이나 전세, 주택담보대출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에요. 세액공제는 최종적으로 산출된 세금에서 차감해주는 거예요. 대표적인 항목이 월세, 의료비, 교육비, 기부 이런 게 있어요. 필수는 아닌데 정부에서 보조를 해준다던가 세금을 줄여주면서 그 행동을 권장하는 거죠. 작년에는 결혼 많이 하라고 일 인당 오십만 원씩 결혼 세액공제도 생겼어요. 내가 번 돈을 안 번 셈 쳐주는 게 소득공제, 나라에서 권장하는 것을 하면 세금을 줄여주는 게 세액공제입니다. 그럼 이제 계산하는 기준을 알아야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딱 네 줄만 이해하시면 돼요. 용어가 생소해도 직장인이라면 무조건 알아야 돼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일 년 동안 번 돈을 총급여액이라고 불러요. 여기서 비과세 소득은 제외입니다. 대표적인 게 식비예요. 월급 명세서에 식비라는 항목이 있으신 분들 있죠? 그건 연말정산 때 소득으로 안 봐요. 이렇게 일 년 동안 번 총급여액에서 아까 말한 소득공제를 빼면 과세표준이라는 게 나와요. 과세표준에서 이 소득세를 바탕으로 계산을 해서 산출세액을 뽑습니다. 이 산출세액에 아까 말한 세액공제를 빼면 결정세액이 나옵니다. 이 결정세액에 내가 일 년 동안 낸 소득세를 빼면 그게 연말정산 결과예요.
참 쉽죠? 그래서 연말정산 결과가 마이너스가 나오면 환급을 받는 거예요. 환급을 많이 받으려면 왜 소득공제와 세액공제를 잘 챙겨야 하는지 이해가 가시죠? 이 과정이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처음부터 한 번만 더 들어보시면 분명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저는 연말정산 때 주택 관련 공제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어요. 월세, 전세, 주담대 다 있으니까 해당하는 내용은 꼭 챙겨가세요. 오늘은 간단하게 조건과 한도 그리고 주의사항만 체크를 해볼게요. 먼저 월세입니다. 정식 명칭은 월세액 세액공제입니다. 조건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추가로 전입신고를 꼭 해주셔야 돼요. 월세는 세액공제입니다. 최대 천만 원까지 공제를 해줘요. 세액공제는 이 금액만큼 그대로 연말정산 때 돌려받는 거예요. 아주 혜택이 좋습니다. 다음은 전세입니다. 정식 명칭은 주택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소득공제입니다. 조건은 이렇게 됩니다. 전세는 소득공제예요. 원리금 기준으로 공제 한도가 사백만 원입니다. 전세랑 월세가 둘 다 무주택이 조건이에요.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무주택이어야 돼요. 만약에 십이월 이십구일 날 주택을 취득하면 그해 전세 월세 관련된 공제를 못 받아요. 그러니까 주택 취득은 가능한 연초에 하셔야 돼요. 그리고 월세랑 전세는 중복 공제가 가능해요. 반전세 사시는 분들은 조건만 맞으면 둘 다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담대입니다. 정식 명칭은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액 소득공제입니다. 조건은 이렇게 됩니다. 주담대는 이자만 대상이고 소득공제예요. 그래도 공제 한도가 최대 이천만 원이라서 쏠쏠합니다. 주담대도 마찬가지로 십이월 삼십일일 거주하고 있는 주택에 대해서 공제가 돼요. 십이월 이십구일에 주택 갈아타기로 이사를 하면 그 해의 공제는 아예 못 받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게 됩니다. 월세는 세액공제라서 그대로 다 돌려받는 거고, 전세는 사백만 원 소득공제라서 예를 들어서 연봉 오천만 원 직장인인 경우에는 소득세 십오 퍼센트니까 육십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어요. 주담대는 삼백만 원까지 돌려받는 거고요. 어마어마하죠? 다음은 카드 사용액입니다. 연말정산 때 신용카드보다 체크카드를 쓰는 게 더 유리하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게 카드 사용액이 소득공제 항목이라서 그래요. 소득공제를 인정해주는 비율이 체크카드는 삼십 퍼센트고 신용카드는 십오 퍼센트예요. 그럼 모든 금액이 다 적용이 되냐? 아닙니다. 총급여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해서 쓴 금액부터 적용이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총급여가 사천만 원인 구일이가 있어요. 신용카드는 천만 원을 쓰고 체크카드는 팔백만 원 썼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합치면 천팔백만 원 썼으니까 팔백만 원에 대해서는 소득공제가 들어갑니다. 총급여의 이십오 퍼센트인 천만 원은 신용카드 사용액 천만 원에서 제외가 되고, 그럼 체크카드 사용액 팔백만 원에 대해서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가 돼요. 최종적으로 이백사십만 원이 소득공제가 됩니다. 만약에 신용카드만 천팔백만 원 썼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럼 천만 원을 제외한 팔백만 원의 십오 퍼센트인 백이십만 원만 소득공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카드를 썼냐에 따라서 같은 금액이라도 소득공제가 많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혜택이 좋은 신용카드로 연봉의 이십오 퍼센트까지만 딱 쓰고 이후에는 체크카드를 써서 소득공제를 최대한 받는 거죠. 그럼 내가 얼마나 썼는지 어떻게 아냐? 그건 홈택스에서 제공을 해줍니다. 홈택스에 들어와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그럼 딱 이런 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여기서 상단에 연말정산 미리 보기를 검색해주세요. 연말정산 미리 보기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전년도 지급명세서를 불러오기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직전 연말정산 결과를 불러와서 올해 계산할 때 참고하는 거예요. 반영하기 클릭, 그리고 확인. 여기서 수정하기를 눌러서 올해 예상 총급여액으로 수정해주세요. 일단 여기서 총급여만 수정하시면 돼요. 총급여 수정하고 반영하기 클릭. 이제 하단에 불러오기 버튼을 누르고 하단으로 내려오시면 이런 표가 보일 거예요. 이게 일월부터 구월까지 카드 사용 내역이에요. 여기서 이 표를 제가 엑셀로 그대로 옮겼습니다. 이 엑셀에서 다른 거는 계산식이니까 변경하지 마시고 색깔로 표시한 부분만 입력하시면 돼요. 일단 위에서부터 볼게요. 제일 위에 빨간색은 아까 입력한 총급여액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 주황색은 소비 증가분에 대한 공제 여부예요. 이천이십사 년도 연말정산 때는 이천이십삼 년도 카드 소비액보다 오 퍼센트를 더 쓰면 초과분에 대해서 십 퍼센트 소득공제를 해줬었는데 아직은 어떻게 하겠다는 발표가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적용이 되면 이 부분을 일로 바꿔주시고 우측의 핑크색 영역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카드 사용분을 넣어주시면 자동 계산이 됩니다. 일단은 영으로 두고 계산할게요. 그리고 아래 하늘색 영역에는 아까 홈택스에서 조회했던 일월부터 구월까지 사용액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홈택스에 있는 값이 한 번에 복사가 안 되더라고요. 직접 입력하시거나 하나씩 복사하셔야 돼요. 그리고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사용 금액이나 예상 금액은 노란색 영역에 입력해 주시면 돼요. 이건 홈택스에 없고 사용하시는 카드사 어플이나 홈페이지에서 조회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으면 끝이에요. 그럼 결과가 바로 나옵니다. 결과는 크게 두 가지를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최종 공제액입니다. 가장 아래로 내려오시면 최종 공제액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상세하게 어떤 부분에서 얼마가 공제됐는지는 이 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신용카드를 얼마나 더 쓸지 아니면 이젠 체크카드를 쓸지 딱 계산해 드립니다. 우측에 초록색 박스를 보시면 가이드를 드려요. 여기에 금액이 나오면 그 금액만큼 신용카드를 더 쓰시면 되고, 만약에 이젠 체크카드 쓰세요 라고 나오면 신용카드 사용액이 총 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었다는 뜻이에요. 그때부터는 체크카드가 유리합니다. 이 공제율이나 계산하는 체계는 앞으로 크게 달라지진 않을 거예요. 이 시트 저장해 두시고 올해는 물론 앞으로 매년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중 어떤 걸 써야 할지 계산이 바로 되니까 이 시트 참고하셔서 소비하시면 돼요. 이 엑셀 파일을 받는 방법은 아래 더보기에 구글 폼을 남겨놓을게요. 구독과 댓글 달아주시고 신청해주시면 확인해서 이, 삼 일 내로 발송드릴게요. 오늘 내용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직장인이라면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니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미국 주식이나 코인 장투하시는 직장인분들은 구독하고 같이 장투해봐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